우리 후배님들 일자리를 많이 만들어 주세요. 선배님 화이팅!
김재경 의원님은 평소 조용하고 작게 대화를 하지만 행동은 강력하고 내실 있는 그러한 모습을 존경하고 좋아합니다. 김재경 의원님, 앞으로 더 승승장구하십시오.
김재경 의원님의 출판기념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진주환경독성연구센터는 정부 출연연구소로서 저희 진주에 처음으로 설립되는 연구기관입니다. 이천팔 년부터 김재경 의원님께서 삼백억 원의 정부 예산 확보, 그리고 백오십 명 규모의 지역 청년 인력 일자리 창출에 적극 지원하여 이제 완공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이는 국가과학기술과 지역 생물산업의 발전에 기여하고 앞으로도 지역 대학 및 산업체와 연계하여 그 성장을 지속할 것입니다. 김재경 의원님과 함께 더불어 발전할 수 있도록 우리 연구원들은 간절히 기원합니다.
의원님께서는 의연이라는 이런 책 제목을 가지고 내면의 실력과 멋과 당당하고 의젓한 그 모습이 정말로 보기가 좋습니다. 의원님께서는 저희와 같은 장애인이면서 장애를 딛고 성공한 케이스가 될, 되겠습니다. 이런 의연한 모습을 보면서 저희들도 얼마든지 할 수 있다고 하는 그런 내면의 힘을 발휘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멋지고 당당한 김재경 의원님, 다시 한번 출판기념회를 축하드립니다.
김재경 의원은 조용하고 당찬 성품을 가졌습니다. 또한 정직하고 겸손합니다. 미래의 지도자상으로 부족함이 없는 사람입니다. 계속 정진해서 진주를 위해 큰 일꾼이 될 것을 기대합니다.
우리 진주의 희망이신 이 의원님은 지금까지 누구보다 열심히 의정활동을 하셨고 꿈과 희망이 넘치는 진주를 만드는 데 헌신해 왔습니다. 앞으로도 진주 시민과 국민에게 봉사를 실천하는 진정한 일꾼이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김재경 의원은 진주 전통시장 발전과 영상인의 권익을 보호하는 데 앞장서 주셨습니다. 항상 서민의 고충에 기여해 주는 부분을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김재경 위하여 화이팅!
진주 혁신도시의 성공을 위해 힘써오신 김재경 의원의 출판 기념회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앞으로 경남의 신재생 에너지 산업, 항공산업, 그리고 경남산업의 뿌리 산업인 금형산업의 발전을 위해서 더욱더 힘써주시고 앞으로 새로운 미래를 위해 건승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의원님, 첫 만남 때의 열정과 그 결의를 변치 않기를 바랍니다. 저는 항상 의원님 주변에서 세상에서 가장 큰 목소리로 응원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단대해 주이소.
김재경 의원님의 의정활동을 보니까 지식경제위원회 간사를 맡아가지고 이 지역 발전을 위해서 특히 사천의 항공산업 육성을 위해서 많은 역할을 하고 있는 걸로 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김재경 의원님께서 우리 지역 발전을 위해서 왕성한 의정활동을 해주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역 경제의 활성화와 젊은 일꾼들이 나라를 위해 일할 수 있는 많은 일자리 창출, 그리고 깨끗한 정치 꼭 부탁드립니다.
진주 실크산업 발전과 전통중앙시장의 발전 위해 힘써주신 김재경 의원님께 감사드리며 축하합니다.
우리 사회의 발전과 경상대학교의 발전, 그리고 젊은이들의 일자리 창출에 더 많은 관심 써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제 기억 속에 있는 김재경 의원님은 등 굽은 소나무가 고향 선산을 지킨다는 말입니다. 고향 선산을 위해 유치하신 혁신도시 잘 마무리하시고 의원님의 화두인 진주경제 일자리 창출 잘 해내리라 확신합니다.
의원님, 새벽에 몇 번 우리 사무실에 오셨지에 민생 현장에 직접 나와 챙기시고 고맙습니다. 서민들에게 가장 절실한 것은 일자리입니다. 실질적으로 서민 생활에 도움되는 정치를 해주세요.
김재경 선배님 출판기념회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희도 선배님 따라 자랑스러운 후배가 되겠습니다.
저희 학생들을 위해서 좋은 정책 많이 펼쳐주시기 바랍니다. 경상대학교 화이팅!
화이팅!
우리 김재경 의원이 의연이라는 책을 출판했다고 해서 크게 축하드립니다. 우리 김재경 의원은 일을 너무 잘합니다. 저보다 검사는 후배인데 뭐 저보다 몇 배로 지금 뛰어난 활동을 국회에서 당에서도 하고 있습니다. 엘에이치공사를 진주로 통합하는 그 노력, 그래서 진주가 우리나라 건설과 주택의 중심이 된 이런 큰 일을 했습니다. 우리 김재경 의원 같은 그런 인재도 얻기 어렵습니다. 진주에서도 모처럼 큰 인물이 났습니다. 다시 한번 출판을 축하드리고 또 한번 이번에 여섯 번째나 책을 내니까요. 얼마나 대견합니까? 여러분 많이 보시고 우리 김재경 의원에게 격려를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김재경 의원이 오늘 이렇게 좋은 책을 출간하고 출판기념회를 열게 된 것을 진주 시민 여러분과 함께 축하드립니다.
곁에 보, 곁에서 본 김재경 의원은 책 제목처럼 의연하고 부드러운 카리스마가 넘치는 진짜 경상도 사나이입니다. 내면에 품고 있는 실력과 굳은 의지가 남다른 인물입니다. 김재경 의원은 진주에서 키워주신 인물답게 고향을 위해서도 큰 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특히 엘에이치공사 일괄 이전은 능력 있는 김재경 의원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한나라당은 김재경 의원을 도와서 성공적인 혁신도시 정착을 위해 필요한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우리 김재경 의원이 더 겸손하게 더 열심히 고향 진주 발전을 위해 아낌없이 노력을 쏟아부을 수 있도록 큰 힘을 실어주시기 바랍니다.
김재경 의원님은 아주 소탈하고 깨끗한 분으로 정평이 나 있습니다. 십칠 대 국회 임기 내내 우리 당 윤리위원회 위원으로 활동하셨습니다. 이번에는 십팔 대에 들어서서 국회 공직자윤리위원회 부위원장으로서 지난 삼월 이후 공직자 윤리 확립에 앞장서고 계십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김재경 의원님은 지금까지 활동하신 모든 국회 상임위원회에서 항상 국정감사 우수위원으로 선정되신 것으로 저는 기억합니다. 김재경 의원님의 능력과 성실함은 국회 안팎에서 아주 널리 정평이 나 있습니다. 이번에 새로운 책을 출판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김재경 의원님의 이미지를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어떤 상황 속에서도 의연한 분이시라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매서운 추위 속에서도 자신만의 향기를 내뿜는 한떨기 매화처럼 어떤 환경 속에서도 흐트러지지 않는 바위처럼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유유히 흐르는 깊은 물처럼 김재경 의원님 앞으로도 흔들리지 않는 모습으로 꿋꿋이 나라와 국민을 위해 헌신하고 봉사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국회 불자 모임인 정각회 김재경 의원의 출판 기념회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고시공부를 할 때부터 불가와 인연을 맺은 김재경 의원은 다섯 번이나 시민단체가 선정하는 국감 의수의원상을 받은 것만으로도 소신과 원력에 얼마만큼 충실하였는지 가늠할 수 있고, 이것은 시민과 국민의 이익을 대변하는데 어떠한 소홀함도 없다는 것을 대변하는 것입니다. 언제나처럼 의연한 자세로 시민과 국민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해 주시기를 바라며 소임자의 역할과 성취로 존경받는 정치인이 되기를 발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김재경 의원님의 여섯 번째 책 의연의 출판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책 이름처럼 의연한 의정활동을 통해 많은 성과를 거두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산업도시 진주를 위해 김재경 의원님께서 펴시는 많은 정책들이 지역경제는 물론 나라 경제에도 많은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며 우리 지식경제부에서도 각별한 관심을 갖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존경하는 김재경 의원님, 그간의 의정활동 경험을 담아 저서 의연을 출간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김재경 의원님은 여성과 청소년 문제에 깊은 관심과 애정을 갖고 활발한 의정활동을 펼쳐오고 계십니다. 이번에 출간하는 의연을 통해 김재경 의원님이 국민과 국가를 위해 얼마나 많이 노력하시는지 확인할 수 있으실 것입니다. 다시 한번 출판 기념회를 축하드리며 참석하신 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김재경 의원님께서 진주에서 출판 기념회를 개최를 하게 된 것을 축하드립니다. 우리 김재경 의원님은 많은 중소기업과 벤처기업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노력을 해주셨고, 또 아울러서 소상공인, 자영업자의 경영 안정을 위한 많은 좋은 정책 대안을 제안을 해주셨습니다. 진주지역, 경남 진주지역의 전통 상인에 대한, 또 전통시장에 대한 현대화 사업, 또 골목 슈퍼를 현대화하는 사업에도 많은 예산을 확보를 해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김재경 의원님의 건승을 기원을 드리고 오늘 출판 기념회가 성공적으로 개최된 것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